안녕하세요. 비제이 후이치입니다. 네, 제가요, 오늘 올릴 영상은, 자, 오늘 에이스 테오가 리메이크가 됐죠. 근데 제가요, 이건 제 계정이 아니고요. 제 계정이 아닙니다. 어, 이 계정에서는 에이스만, 에이스가 각성이고요. 어, 테오가 저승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테오 말고 에이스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스 동영상 보면, 자, 처음 보는 준 에이스. 자, 모션이 바뀌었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자, 전투 중 적의 공격 기절한 적이 있, 있었다. 적이 검을 내리칠 찰나 그 검은 둘로 쪼개져 쓰러졌다. 소문에 의하면 검의 목소리를 듣고 진정한 주인이 되었다고 하네요. 에이스가. 자, 지속 스킬은, 자, 불굴의 지위. 적군 전체에게 대상이 받는 모든 피해를 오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방어력 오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생명력 이상의 피해를 입었을 때 생명력 일로 일에 상승합니다. 그리고 사용 스킬 달빛 빼기, 이거 오십 바뀌었어요. 자, 적군 한 명에게 공격력 백 퍼센트 물리 피해를 네 번 입힙니다. 근데 이것도 똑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관통 효과는 그 새로 리메이크되면서 생긴 거예요. 그리고 이 턴간 대상이 받는 모든 피해를 팔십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이건 그대로 있었고요. 자, 일도천하역 또 스킬 모션이 바뀌었습니다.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 백사십 퍼센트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이건 똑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 턴간 대상의 회복량을 팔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모든 턴제 버프에 대하여 이 턴 감소시킵니다. 여기서 달라진 게 그 턴제 버프 있잖아요. 그 이로운 버프를 제거하는 걸로 옛날엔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모든 턴제 버프를 이 턴간 감소시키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반은 이렇게 색깔이 바뀌었어요. 하는데 치명타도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자, 먼저 달빛 빼기부터 저렇게 검을 돌려서 발전해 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 슬로우 모션입니다. 자, 다시 이거 너무 어렵네요. 다시 달빛 빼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달라졌고요. 자, 그리고 자, 일도천하요. 자, 이렇게 검을 돌리고 이렇게 검을 옆으로 하는 게 아니라 바로 해가지고 팔이 위로 싱싱 날아가고요. 이렇게 돌려서 자, 파괴합니다. 다시 한번 감상해 보시죠. 자, 일도천하요. 자, 자, 음, 자, 리메이크가 되면서 스킬 모션이 바뀌네요. 어, 움직이는 모션이에요.
덤벼볼 테냐?
멋있네요.
덤벼볼 테냐?
자, 자, 에이스로 한번 팔 다시 이를 한번 돌아보도록 할 건데요. 안 깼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카일과 대결을 해가지고 어, 누가 더 빨리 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해보니까요. 에이스는 뭐 별로 늦진 않은데요. 카일이 그 공격 버프가 돼서 에이스보다 느리게 깨서 자, 아일린을 넣도록 하고요. 그리고 실명이랑 감정 있잖아요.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스파이크를 넣겠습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자, 했고요. 한번 에이스 먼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어, 음, 평가 누르고, 자, 평가 발등뛰기를, 발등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셨습니까, 방금? 딜 엄청 나와요. 됩니까, 이거는? 이번에, 아, 자, 들어가요. 자, 일 분 초에 쓰면 끝나겠네요. 이게 적군 전체고요. 자, 아일린이 있기 때문에 한 방입니다. 이렇게 삼십이 초에 깼고요. 자, 과연 카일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기대를 가지면서, 자, 카일을 이번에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하기 누르고, 카일이 지금 아직 강화 안 됐고요. 공격 강화 좀 돼 있어요. 자, 그럼 한번 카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일 전투 시작했고요. 먼저 철새 포갑부터 평타를 때리고요. 아, 평타 두 번 써가면 안 됩니다. 철새 포갑 갑시다. 자, 카일도 딜 좋고요. 아, 과연 에이스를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이건, 이건 둘 다 네 명에게 주는 거기 때문에 음, 그렇게. 자, 이럴 때 치명이 안 터지고 체력 안 내려가죠. 자, 속공 한 번만. 에, 임진각. 에, 자, 평타. 이미 늦었네요. 에이스는 삼십이 초에 깼는데, 음, 카일은 삼십이 초 남았습니다. 자, 음, 카일, 과연 일 분 안에 깰 수 있을지. 자, 기대를 가지면서, 자, 평타가 끝. 자, 오십이 초 걸렸고요. 자, 확실히 카일보다는 에이스가 조금 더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한번 쫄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쫄작은 처음 해보는데요. 방송에서. 자, 에이스 공진으로 써볼까요? 그럼 마이너스 음, 그냥 버프를 주고 한번 이쫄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쫄작. 음, 네, 이쫄작. 네, 원래 삼쫄작 아니면 사쫄작으로 해야 되는데요. 어, 면역이 없으면은 에이스가 반격이나 그런 실명 걸려서 못하거든요. 그래서 버프를 넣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자, 아까랑 똑같이 때릴 수 있겠죠? 자, 천천히 때려주고요. 아, 공진으로 하니까. 아, 아, 역시 보진을 넣어야 되네요. 자, 보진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진. 자, 됐고요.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진으로 했을 때는 아예 손실이라서 딜이 약했고요. 자, 저진으로 해야 딜 강하죠. 아, 그렇군요. 자, 천천히 때려주고요. 자, 아까보다 좀 늦을 것 같네요. 자, 천천히 때려주고요. 자, 이거 주고요. 조금 늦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까보단 늦어도 칼보다 빠르면 됩니다. 이렇게 또 딜이 똑같이 치면 세 번 터지고요. 놓치면 한 번 터졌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일조 치면 마무리. 자, 멋있죠? 한 방. 역시 에이스 리메이크 되니까 좋아졌고요. 자, 이번에 삼십이 초였다가 오십 초로 바뀌었어요. 괜찮아요. 칼보다 빠르면 되니까 뭐 상관없죠. 자, 이번에는 카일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일이 강화가 안 돼서 그런가? 자, 일단 카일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일 출동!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 나올 것 같은데, 카일이 평타 두 번 치면, 자, 제 누나가 조용하려나요? 자, 이렇게 조금 세게 죽이고요. 자, 그러면은 사슬의 무덤. 오, 미믹이 떴네요. 네, 미믹 떴고요. 미믹 잡으면 어, 몬스터가 나올까요? 아니면 장비가 나올까요? 아니면 뭐가 나올까요? 기대가, 기대를 가지면서 음, 자, 꺼내지. 자, 미미가 죽였네요. 아, 뭔 영웅이네요, 영웅. 아이고요. 오, 다행히 면역이 있어서, 엘렌이 면역이 있어서 살았고요. 자, 이제 철수포갑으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이 졸작은 실패를 했고요. 일 졸작은 가능했죠. 아, 진짜. 네, 그때 하필이면 죽어가지고. 자, 마무리를 짓습니다. 카일이 시간도 늦고 한 명도 죽어서, 자, 카일이 이 졸작은 실패했고요. 에이스보다 느립니다. 자, 이번에는 좋고요. 자, 이번에는 결장 올라고요. 원래 브론즈였다가 덱을 이렇게 짜서 실버로 올라왔습니다. 그럼 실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더는 에이스고요. 자, 저쪽 리더는 각성하는 세인이 리더군요. 아, 저기 하필이면 리메이크된 테오가 있네요. 아, 리도 있지만, 아, 흑인마을 참 딜 약하겠죠? 약하죠. 평타 한 대 때리고요. 자, 어, 달빛 빼기가 마침 관통이, 관통이 있어서 리한테 적중을 했고요. 자, 쌍철, 쌍절, 어, 아, 저, 저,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쌍절 태풍이 들어가면 반격. 자, 형제의 진도 쓰면 리아 쳤고요. 이렇게. 자, 잘 깎이고요. 아, 왜 이렇게. 자, 딜 세고요. 자, 이때 들어가면 반격 쳐서 테오, 어, 아, 카일이 감전당했네요. 괜찮아요. 턴 버프 했으니까요. 이 턴. 이 턴이라도 했으니까 어디겠습니까? 음, 브론즈에서는 좋았는데 이번엔 실버에서는 안 좋네요. 아, 잠깐만. 분명 뒤에 다 지워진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아. 사슬 무성을 애초 당시에 처음부터 써야 했어요. 자, 이번에는 각성세인일 리더인 서, 서, 상대방을 만났고요. 극, 어, 극딜 덱인데, 네, 카르마 오성 있고요. 어우, 평타가 세네요. 자, 에이스 골로 갔고요. 자, 사수의 무더. 아, 라인이 없어서 딜이 약해요. 아, 별빛 낙하 이천오백구 대 실수포가 들어가봤자 딜도 별로 안 들어갔는데 왜 씁니까?
아, 진짜. 카르마는 일단 죽이고요. 용검 들어오고요. 영린 삼아. 자, 연타로 따다다다. 네, 반사로 사시고요. 자, 전공의 공식. 자, 이건 졌네요. 또 졌고요. 자, 또 졌네요. 자, 카이리 역전극을 만들 수 있을지 그건 불가능하죠. 자, 이렇게 졌고요. 자, 이번 판을 마지막 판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시간이면 자, 짧게 이 편을 만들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네, 좀 힘들지 않을 것 같네요. 네, 반사가 없고요. 감전장치가 있지만 스파이크가 있기 때문에 네, 시간 조작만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어, 비담이 사십? 어, 비담이 사십이면 뭐 거의 다 틀렸네요. 일단 감전 아무도 안 걸렸고요. 아, 맞다. 세나가 있으니까 감전 안 걸리고요. 아, 거공실프 들어가면 아, 망했고요. 망했어요. 일도 천의 수가네. 자, 거의 흩날려라. 자, 딜은, 딜 하나는 좋고요. 카이리 역전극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아, 참고로 다시 한번 말해드리지만 이건 제 계정 아닙니다. 제 계정이 아니에요. 뭐, 카일이 있어도 뭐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계속 지니까 빨리 끝내줘. 그냥, 그냥 빨리 끝냅시다. 그냥. 그렇죠. 자, 시간이 부족하니 이 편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부, 이 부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안녕히 계세요. 그럼 이 부에서 봬요. 뿅.